두 번째 비법, 자궁의 환경을 바꿔라.
응?
자궁.
자궁.
어허.
자궁은 갱년기가 진행되면서 노화가 진행되고 비뇨생식기의 위축도 오지만 질염이라든지 자궁 근종 그리고 심하면 자궁경부암까지 여성 질환이 이때부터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을 지켜봐야 합니다.
아유. 음.
네.
진짜 자궁은요. 아기 낳고 그때 이후로는 있는 줄도 모르고 살았어요.
아.
까맣게 있고. 근데 50대 들어서면서 얘가 문제가 생겨서 지금 제 친구들 벌써 2명이나 근종 수술을 해서 뭐 로봇 수술을 하네 무슨 수술을 하네 다 이러고요.
어머.
저도 계속 하여라고 그래가지고 좀 병원 가서 치료도 받고 얘가 지금 50대에 다시 떠오르고 있어요. 떠오르는 별이에요 지금.
부부 사이에서도 남편이 좀 건강을 책임져 주려고 물어보기 참 애매모호한 곳이에요.
맞아요.
여보, 당신 자궁 건강 괜찮아? 이렇게 물어보기도 참 민망할 때가 있어요.
그거 왜 물어봐요? 어? 이렇게 나오죠.
예.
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왜 궁금한데?
아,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신경 써주고 싶어서. 아, 지금 또 짜증 나신 거예요? 아, 예, 예, 예.
갑자기 그 괜찮아. 나 잘하고 있어.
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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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걱정하지 마. 너나 잘해.
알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자궁의 환경을 좀 이렇게 좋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, 김 선생님?
알. 특히 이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자궁 건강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.
음.
자, 바로
아, 아랫배를 따뜻하게.
아랫배를 데워라.
아랫배를 데워라.
아, 그래서 옛날에 배에다 뜸도 뜨고 막 그랬잖아요. 그럼 무조건 여기 데우기만 하면 돼요? 따뜻하게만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?
여성의 자궁을 한의학에서는 다른 명칭으로 말이죠. 혈실이라고 그래요. 피가 모여있는 방이라고 해서 혈실이라고 하는데 따뜻해야 자궁이 순환이 잘 되고요. 또 혈실, 자궁이 순환이 잘 됐을 때 하초 중심 체온을 통해서 온몸의 혈류순환, 또 혈관 탄력까지 좋게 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냉해지면은요, 자궁에 어혈이 생기겠죠. 자, 그럼 뭐가 생기죠?
어허.
생리통 기본, 그리고 호르몬 불균형 생기죠. 자궁 내막증, 자궁 근종, 암까지도 갈 수 있는 염증의 씨, 어혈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궁 건강 꼭 잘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.
네.